안녕하십니까. 하루 14시간, 주 7일을 일해도 최저임금보다 못 버는 현실. 지금 대한민국 자영업자 3명 중 1명이 법정 최저임금도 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건비는 계속 오르는데 매출은 줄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비명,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라 경제 시스템의 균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서 프랜차이즈 식당을 운영하는 정보석 씨. 불황 속에서 매출은 매년 줄고 있지만 인건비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올해 상반기 4명이던 직원을 2명으로 줄였습니다. 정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 7일 하루 15시간씩 문을 열어도 남는 게 없습니다. 내년 최저임금도 또 오른다는데 정말 죽을 맛입니다. 비단 이 사례만이 아닙니다. 경북 경산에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는 본인 혼자 하루 14시간, 주 98시간을 일하고 있습니다. 주 52시간제가 무색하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야전 침대를 매장에 놓고 내가 24시간 일하고 싶다는 말까지 합니다. 그만큼 인건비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에 따르면 음식 숙박업 종사자 3명 중 1명, 정확히는 33.9%가 최저임금보다 낮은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전 업종 평균으로 봐도 12.5%로 2001보다 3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특히 자영업자의 30.4%는 월평균 수익이 최저임금에도 못 미칩니다. 올해 기준 주 40시간 근무 기준 월 환산 최저임금은 약 209만 6천 원인데 자영업자의 실제 월평균 수익은 208만 8천 원, 즉 최저임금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2026년도 최저임금은 시간당 10,320원으로 결정됐습니다. 올해보다 2.9% 인상된 수치입니다. 인상률 자체는 낮은 편이지만 자영업자들의 현실에선 여전히 부담입니다. 특히 주휴수당, 고용보험, 산재보험, 복지제도 등 무려 26개의 제도가 최저임금과 연동돼 있습니다. 단순히 시급이 오르는 것 이상으로 총 인건비가 상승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정부는 초단기 근로자에게도 주휴수당을 확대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 소규모 매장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의 부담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국내 주요 경제단체들은 정부의 후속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내수 침체와 고물가 속에 인건비 부담까지 더해져 정부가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위한 추가 지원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최저임금 인상은 특히 인건비 비중이 높은 업종에 직접 타격이라며 적극적인 정책 보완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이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보장하는 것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자영업자의 생존권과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을 감당하지 못하는 이들이 30%. 그 수치가 말하는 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고통받는 삶의 무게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숫자가 아닌 균형, 현실을 반영한 유연한 정책과 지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자영업자들은 하루 14시간 넘게 일하며 최저임금의 벽 앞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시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뉴스앤뉴스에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